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눌 제목은 십자가의 길, 우리 고난주간을 앞두고 우리 십자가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하면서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어떻게 걸어가야 될까 다시금 우리를 정돈하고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를 보면 한 가지에 만족하지 못하고 여러 방면으로 관심을 가지고서 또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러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통신의 발달로 인해서 지구의 반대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바로 알 수 있고, 때로는 스마트폰으로 실시간으로 그 상황을 지켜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에 살다 보니 과연 우리가 어렸을 때 이러한 세상이 될지 상상이나 했을까, 이렇게 추측을 해보게 됩니다. 너무나 빠르게 변해가는 이 세상이기에 그렇기에 세대 간의 그 차이도 심하게 느껴지곤 합니다. 세대 간의 그 차이가 느, 느껴지고 가치관의 차이도 점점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한 사무실에서 일하는 그 직원들도 서로 간의 가치관의 차이가 다르게 적용되는 것을 보곤 합니다. 이러한 세상 속, 그렇게 우리는 모든 것이 빠르게 가다 보니 빨리빨리 무엇인가 변하는 것에 익숙해지고 있습니다. 세상의 정보도 빨리 접하는 것에 익숙해지고, 보는 것도 빨리 보는 것에 익숙해지고, 어딘가 가는 것도 빨리 가는 것에 익숙해지고, 때로는 먹는 것도 빨리 먹는 것을 선호하기를 합니다. 예전에는 컵라면이 삼 분 만에 먹을 수 있다라는 것만 해도 참 대단하다 여겼었는데, 지금은 전자레인지에 일 분만 돌리면 바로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즐비하게 되었고, 때로는 물만 먹거나 때로는 봉지만, 물만 붓거나 봉지만 뜯어도 바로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시대가 되다 보니 참 편리함이, 편리함이 가득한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구나, 우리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쉬운 것, 결과가 빨리 나오는 것, 이런 것들만 좋아하고 또 편한 것만 추구하다 보니 이제는 어려운 것, 힘든 것, 이러한 것들은 적당히 얼버무리고 넘어가려고, 또 남들이 닦아놓은 그 편한 길로만 가려고 하는 그러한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현대인의 심리현상은 이제 교회까지 물들어서 쉽게 구원받은 자가 되기로 작정하고 적당히 맡겨진 시간만 때워 넘기기 식으로 그렇게 일하고 아무런 평가와 결단도 없이 그만두고서는 자신은 신앙인으로서의 그 의무를 다하였다 여기고 있는 이들이 적지 않게 보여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렇게 우리들이 생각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 주님의 일꾼이 된다는 것, 그것은 결코 쉽게 얻어지는 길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하였을 때 자신이 살아왔던 모습과는 이제 완전히 다른 그러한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낯설고 어색하였다는 것이죠. 무엇을 해야 할지도 몰랐을 것이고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는 그 길을 두려움과 또 긴장이 가득함으로 했을 것입니다. 심지어는 베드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기 전이었기에 과연 이 길이 맞는 길인지, 이대로 가도 되는 것인지 그러한 것들에 대한 고민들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지내는 그 모든 시간이 결코 쉬운 시간은 아니, 아니었을 것이고 그렇기에 힘든 상황들의 연속이 계속되었습니다. 아마 내성적인 사람이었다면 더욱더 이 심적 압박으로 인해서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힘들고 고, 고통스러운 상황이 되었을 겁니다. 그렇게 삼 년을 예수님과 함께 하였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음이 임박했다는 것을 아시고 이제 곁에 있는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십자가를 지고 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이 십자가라는 것은 형벌을 받기 위해 죄수들, 형벌을 받기 위한 그 죄수들에게서만 볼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십자가는 자신이 죽기 위해 자신이 죽을 자리로 지고 올라가는 고통의 과정이었습니다. 당연히 십자가 그 형벌은 참으로 무섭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래서 마틴 헹겔의 저서인 십자가의 처형이라는 책에 보면 십자가 이 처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페르시아에서 시작되었던 이 십자가 형벌, 이 형벌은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반란을 일으킨 자들에게 주어지는 행해졌던 그 처형법으로 적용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후에 이 사형수들은 가죽 채찍으로 심한 매질을 당하고 이제 자신이 못 박힐 십자가를 어깨에 메고 백부장이 이끄는 병사들에게 둘러싸여 자기가 못 박힐 곳으로 운반하는 것은 그 시대에 흔히 목격되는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이 십자가의 무게는 대략 삼십에서 육십 킬로그램까지 무겁기가 한 이 무게였기에 채찍질로 다 헤어진 그 어깨에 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죽음의 길은 더욱더 고통의 길 그 자체였다고 합니다.
살아있을 때에는 십자가에 달린 채로 길가에 방치하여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게 하였고, 또 죽은 후에는 까마귀들이 시체를 뜯어먹도록 했다고 하니 그 모습을 상상만 해도 그 처절함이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십자가에 달린다는 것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최대의 모욕거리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십자가 처형은 너무나 불명예스럽고 수치스러운 죽음이고 또 일반 대중의 혐오의 대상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에 대해 시기와 혐오를 담은 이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은 권력과 결탁하여서 이 치욕의 십자가를 예수님께서 지게 하였다라고 이 책의 저서, 저자 행엘은 언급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지금 우리에게 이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렇게나 어려운 길을 걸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기억하면 무섭지 않으십니까? 십자가를 진다는 것 두렵지 않으십니까? 겁이 나지는 않으십니까? 물론 그리스도인은 죄수와는 달리 십자가를 강요받지는 않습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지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발적으로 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그리스도인이 십자가를 진다고 해서 구속적 행위를 한다는 것도 아니고 남을 대신하여서 속죄를 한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죠. 나를 따라오려거든 꼭 십자가를 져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왜 주님을 따라가는데 그 힘든 십자가, 왜 그 좁은 길로 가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요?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십구 장 이십사 절입니다. 같이 낙타. 예. 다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시 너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아멘. 그렇죠. 그만큼 그만큼 어렵다. 그런데 귀한 것을 얻는 것이 그만큼 어려운 것이고, 그렇기에 이 어려운 것은 당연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자리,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의 터전, 그것을 얻기 위해 쉽게 얻어진 그러한 자리입니까? 그 자리를 얻기 위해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공부해오고 노력해왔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결코 쉽게 얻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게 귀한 것이 쉽게 얻게 된다는 것은 오히려 비정상적일 것이고 또 쉽다는 것에 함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귀한 것을 얻기가 어렵다는 그 사실을 깨닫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나 때로는 너무나 늦게 깨달아 후회하고 있는 스스로의 모습을 발견하기도 하죠. 요즘 돈을 쉽게 돈 버는 이야기들이 많이 들립니다. 갑작스러운 전자화폐의 상승으로 돈을 벌었다는 이런 이야기들, 또 주식을 하면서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들이 오고 가곤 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이것으로 득을 본 것은 아니겠지요. 남들이 돈을 번다는 그 이야기만 듣고 자신도 시도했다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후회하고 고통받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인가를 우리가 벌려고 한다면 남들보다 땀을 흘려 노력하고 근면과 정직과 성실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 간에 노력의 시간만큼 결과는 정직하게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우리 학 그 성적을 얻는 방법들도 성, 우리 뉴스에서 많이 보았죠. 자신이 성적을 잘 얻기 위해서 자신이 그 행동을 속이고 양심 불량 등의 모습들을 보이면서 그러한 조작하는 행위들, 또 박사학위를 받으려고 가짜 박사학위 소동이 벌어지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입학에 대한 부정 입학의 그러한 사건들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과정들, 결국 그 모든 것들은 자신에게 돌아오게 되고 나중에 가서 후회하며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이러한 소식을 많이 보게 되었기에 요즘에는 더욱더 자신의 양심과 또 주변의 신뢰를 얻기 위해 두꺼운 책과 씨름하며 밤새도록 공부하고 노력해 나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쉽게 신앙을 갖는 방법도 있습니다. 적당히 헌금하고 주일 예배만 잘 참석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다 살았다 여기는 것. 그러나 이러한 착각, 이것은, 이러한 것은 착각이라는 함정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종교개혁이 시작된 계기가 있습니다. 면죄부를 사면 쉽게 자신의 죄를 사함받을 수 있다고 여겼기 때문이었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이해한 함정이 있었기 때문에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외치며 마틴 루터는 종교개혁을 시작하였던 겁니다. 어떤 일을 시작하고 결정하는데 왜 힘든 길을 걸어야 할지에 대해 고민을 할 때 우리는 먼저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주님의 삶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탄생부터 시작하여서 수난과 죽음과 부활과 승천하시기까지 한순간도 쉬운 삶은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이지만 자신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철저히 사셨던 분이 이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의 삶을 기억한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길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또 걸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죠. 자, 그런데 이 말씀은 누구에게 주신 말씀일까요? 이 말씀은 쉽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셨던 말씀이 아닙니다. 매 순간 어렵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셨던 말씀입니다. 고난과 십자가와 죽음을 알지 못한 채 주님의 영광과 평안과 부활만을 바라본다면 여기에 함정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고난을 통한 영광과 죽음을 통한 영광을 바라보면서 힘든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힘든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하는 겁니다. 그 길이 주님께서 가신 길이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주님의 삶을 따라가는 제자의 삶이기에 최선을 다해 살고 어려움을 피하지 않고 십자가를 져야 하는 겁니다. 역사적으로 돌아보면 이렇게 어려운 십자가를 지셨던 그러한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일제시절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죽음을 향해 나아갔던 많은 종교 지도자들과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습니다. 또 그렇게 견딜 수 없는 고문을 받고 가슴 찢어지는 눈물을 흘려야 했고, 또 불에 타는, 불에 타서 사라져가는 그 많은 신앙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십자가에 걸어가신 분들이 있었기에 우리는 지금 신앙의 자랑스러움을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그렇지 않다고 유혹에 타협하여 쉬운 길을 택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의 길을 가신 것입니다. 지금도 남들이 가지 않는 먼 선교지에서 어려운 가운데서도 자신의 모든 것을 다해 선교하는 그 선교사님들, 또 누구보다도 가난하고 힘든 자에게 다가가 섬기시는 분들, 그러한 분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 길을 간다는 것 쉬운 일이었을까요?
나 혼자만의 결단으로 하는 것이었으면 오히려 쉬웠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함께하는 가족들의 그 결단, 또 함께하는 이들의 마음과 그 손길이 없었다면 결코 그 힘든 일을 이루어낼 수가 없는 길이었다는 겁니다. 이처럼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런 말이 있죠. 젊어서 고생은 사서 한다 라는 말. 이 말이 있듯이 이 길을 가는 사람은 사서 고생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짐을 옮길 때 무거운 짐을 한번 어깨에 짊어져 보신 적이 있으시죠? 어깨에 짊어지면 어떠십니까? 아마 몸이 휘청하면서 그 다리가 후들거리며 떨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무거운 짐이라고 하더라도 그 짐을 잘 져서 내 어깨에 맞게 짊어지면 잘 고정이 되기 때문에 그나마 수월하게 그 짐을 옮겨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어떨까요? 그 십자가가 제 어깨에 맞춰서 나옵니까? 아니에요. 내 어깨에 맞는 십자가를 골라서 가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어주었던 사람처럼 구레네 사람 시몬과 같은 사람이 나에게도 있어서 내 십자가를 대신 져주는 것도 더더욱 아닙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치욕과 고난을 각오하는 그 제자들의 모습이고 삶인 것입니다. 무거운 짐진 자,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간 분들을 보면 그때 그 시절이니까 가능했지, 지금은 달라 라고 말하는 분들, 그런 말하는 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지금은 상황이 다르다, 시대가 다르다, 모습이 다르다. 그러나 이러한 것은 그저 자신의 쉬운 길을 찾기 위한 변명이지 않을까, 우리의 모습들을 스스로 돌아보아야 합니다. 물론 십자가를 지는 일만 계속된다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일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고난이 크면 클수록 영광도 크다는 그 사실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입니다. 네, 띄워주시고요. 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고 합니다. 십자가가요. 자, 고난 후에 오는 영광, 죽음 후에 오는 부활의 축복, 그리고 수고 후에 오는 주님의 평안함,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아마 이해 못하는 사람들 그 마음보다 십자가를 지는 자들은 위로와 격려와 격려가 함께 하시는 주님의 그 음성이 있기에 우리는 힘들지 않고 이겨낼 수 있게 됩니다. 바닷가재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닷가재. 바닷가재는 사실 연, 연한 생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자신이 지키기 위해서 딱딱한 껍질 안에 살아간다고 하죠. 그런데 바닷가재가 자라면 자랄수록 그 바닷가재는 가재를 그 껍질이 조여오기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아주 불편한 상황이 다가오는 것이죠. 포식자들로부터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바위 아래로 들어간 이 바닷가재는 자신의 껍질을 버리고 이 새로운 껍질을 만듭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또 자라기 시작하면 그 껍질이 또다시 자신을 압박해 오는 겁니다. 우리 사람으로 치면 그 자신을 압박해 오는 그 고통과 그 아픔이 있다면 뭐 두통약을 먹든지 진통제를 먹든지 하면서 그 불편함을 약으로 해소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자신을 답답하게 해오는 이 껍질을 버리지 않아도 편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불편하게, 불편함을 이겨내기 위해 노력한 이 바닷가재는 그만큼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불편하게 느껴지는 그 스트레스가 오히려 성장의 기회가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 처음 군대를 갔다 오신 남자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처음 군대를 가면 새벽부터 달리기를 합니다. 구보를 합니다. 하지 않던 그 구보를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하게 되면 막 숨이 턱, 턱 끝까지 차오르면서 기진맥진하게 들어옵니다. 그러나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보름이 지나면 그 힘들었던 그 길이 어느 순간 덜 힘들게 느껴지고 이겨낼 수 있을 만큼, 갔다 올 수 있을 만큼 해내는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죠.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우리에게도 이처럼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상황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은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것이고 주님의 은혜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온 불편함을 이겨내기 위해 쉬운 길을 찾고 또 힘들다고 내려놓는다면 우리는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 머물고 만다는 것입니다.
자, 주일에 교회에서 어려운 상황 속에 우리가 주일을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주님의 일을 감당하시는 많은 분들이 곳곳에 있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그 자리를 지키며, 지켜 나가기까지 결코 쉽지만은 않았다라는 것이죠. 아마 그분들도 처음에는 그 자리를 지켜나가기까지, 그 결단하기까지 많은 고민과 걱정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무슨 일인가를 부탁하고 맡길 때, 또 각 기관의 장으로서 역할을 맡게 되었을 때 이런 말들을 많이 들었어요. 아, 나는 못합니다. 아, 저는 해본 적이 없었어요. 아, 제가 부족해서 못할 것 같습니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직분과 그 자리를 감당하고요, 일 년이 지나서 보면 그 모든 어렵다고 여겨졌던 그 모든 일들을 거뜬히 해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분들은 믿음으로 하면 능히 모든 것을 해낼 수 있다는 그 믿음을 삶으로 보여주신 것이에요. 자, 그분들의 그 모습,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귀하게 우리 마음속에 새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모세가 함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견디지 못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윗이 사울이 추격하는 그 일로 인해 도피 생활하던 중에 좌절하고 모든 것을 포기해버렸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형제로부터 버림받은 요셉, 그 요셉이 억울한 누명까지 쓰게 되었는데 그 상황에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내려놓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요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하나님의 일에서 도망하였지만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명하신 곳에 서서 그 일을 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우리가 먼저 가서 결단으로 기쁨으로 나아간다면, 자, 우리의 마음이 어떨까요? 우리 마음도 즐거울 것이고 하나님도 그 모습을 통해 더욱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지 아니하겠습니까? 아무리 힘들더라도 적응이 되면 가볍게 느껴지고 어려운 일은 하면 할수록 쉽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내 몫의 십자가가 가장 무거운 줄 알았지만 견디면서 지고 가다 보면 그 십자가도 어느새 가볍게 느껴지게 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짐에 맞는 어깨를 주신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쉬운 길에는 함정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깨달았을 때, 어려운 방법에 가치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또 십자가를 지는 삶이 귀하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을 때, 그들이 서 있는 그곳이 어디일지라도 그곳은 보다 나은 모습으로 새로워질 것입니다. 쉬운 길이라고 해서 안전한 길은 아닙니다. 우리가 모르는 함정들이 있습니다. 귀한 일에는 어려운 것이 정상입니다. 그렇기에 아주 고통스러운 것은 우리가 틀림없이 들여다볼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는 고통, 여기에 제자로서의 삶이 있고 주님이 주시는 축복이 있습니다. 제자로서의 삶과 참 안식, 그리고 평안의 축복, 그 축복을 우리 원하십니까? 아무도 대답을 안 하시네요. <laughs> 다시 물어볼게요. 제자로서의 삶과 참 안식, 그리고 평안의 축복을 원하십니까? 이제 우리는 자기 몫의 십자가를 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 모든 사람에게 편히 쉬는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십자가는 지금 어디 있습니까? 우리 가정에 있습니까? 직장에 있습니까? 교회에 있습니까? 힘이 들어 쓰러질 것 같더라도 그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십자가를 통해서 승리하며 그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 십자가를 통해서 승리하며 사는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분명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는 일은 분명 힘듭니다. 그러나 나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에 맞는 어깨를 주실 것을 믿고 견디지 못할 시련은 없을 것이라는 그 믿음으로 주저없이 십자가를 지고 갈 때 주님은 주님의 그 은혜를 우리에게 더욱더 풍성히 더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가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 매 순간 승리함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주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